십일월 팔일 금요일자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로 십육 절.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하느라. 존대할 과부, 명부에 올릴 과부. 바울은 젊은 목회자 디모데가 교인들을 어떤 태도로 대해야 하는지 알려준 후에 공동체가 지원해야 할 과부와 명부에 올릴 과부를 정하는 문제에 대한 목회 지침을 알려줍니다. 네, 교회는 확대된 가정이기에 지도자는 교인들의 나이와 성별을 고려해서 가족처럼 대해야 합니다. 젊은 목회자가 연로한 교인을 윽박지르는 것은 합당치 않고요. 깨끗한 마음가짐과 몸가짐 없이 이성 교인을 대하는 것도 알맞지 않습니다. 여성이 결혼하면 남편에게 종속되는 문화에서 과부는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아주 취약한 존재입니다.
교회는 과부로 대표되는 약자들을 존중하고 이들의 생계를 꾸릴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들의 보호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자녀, 즉 손자에게 부양 능력이 있으면 과부가 된 어머니, 즉 할머니를 부양해야 합니다. 가족을 돌볼 여건이 되면서 자기 책임을 교회 공동체에게 떠넘기는 것은 불신보다 더 악한 짓이며 도움이 절실한 사람에게 돌아갈 몫을 가로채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도와줄 가족이나 친척이 없어 궁핍하면서도 경건하게 사는 참 과부를 지원하고 여유가 있거나 불경건한 향락에 빠진 과부는 지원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원리를 실현하기 위해 먼저 사람에게 관심을 두고 그의 형편과 삶을 살펴야 합니다. 과부 중에 봉사자 명부에 올릴 사람은 육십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검증되어야 하고 그리스도를 위해 재혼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잘 지킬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감독이나 집사의 기준에 버금갈 정도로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교회는 믿음과 삶에서 모본이 되는 사람에게 봉사하는 직분을 맡겨야 합니다. 바울은 젊은 과부를 봉사자 명부에 올리지 말라고 합니다. 쓸데없는 말로 분란을 일으킬 수 있고 다시 결혼하고 싶은 마음에 독신 서약을 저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젊은 과부는 편히 결혼하여 가정을 다시 꾸릴 수 있도록 봉사하는 직분을 미루는 것이 좋다고 권합니다. 이 모든 권고의 핵심은 검증된 자에게 직분을 맡기라는 것입니다. 주여, 궁핍한 이를 지원하고 봉사하는 사람을 세우는 일을 아름답게 수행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소서. 바울 당시에는 과부들이 할 일이 없었습니다. 아니, 여자가 직장을 가지기가 어려웠으니까요. 그 당시에. 고대 시대는 여자는 인간이 아니었으니까, 아, 그냥 재산이었으니까. 그래서 남편이 죽으면 경제적인 약자죠. 예, 거지가 되는 거죠. 근데 교회가 이들을 돕는 것이 사실 아주 큰 일이죠. 성도를 섬기는 중요한 일의 하나였습니다. 근데 과부, 과부의 상황이 동일하지가 않죠. 각자의 삶이 다 달라요. 자녀나 손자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믿는 친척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젊은 과부, 뭐 나이 많은 과부 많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좀 필요한 거죠. 디, 디모데가 지혜가 좀 필요하다는 것을, 어, 바울 사도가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 뭐냐면, 음, 교회 성도들은 다 가, 다양한 상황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게 도와줘야 됩니다.
교회야말로 공산주의가 아니잖아요. 도움이 정말 많이 필요한 사람은 많이 도와주고, 도움이 조금 필요한 사람은 조금 도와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 나이 많은 분들에 대해서 당연히 존경심을 가져야죠. 예의 있게 대해야죠. 예. 어, 교회에서 뭐 명령을 한다든지 뭐 높은 사람 낮은 사람 따지고 이렇게 관리 차원으로 하는 것은 말이 안 되고요. 교회는 가족이잖아요. 사랑과 온유로 해야 됩니다. 근데 과부라고 해서 다 과부가 아니었던 거죠. 예, 참 과부가 있고 그렇지 않은 과부가 있었다는 게 재밌습니다. 예, 참 과부는 누구냐? 예, 경건한 사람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 주야로 자신을 봉양하는 가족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 그 사람이 참 과부죠. 참 과부와 거짓 과부를 잘 분별할 수 있는 게 교회의 책임이고 교회 지도자의 예, 중요한 결정입니다. 과부, 육십 세 이상의 과부 중에서 어, 가정에 충실했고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는 사람들은 이제 과부 명부에 올려도 되지만, 어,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아라. 왜냐하면 이제까지 살아온 시간이 짧고 그 앞으로 어떤 방탕한 일을 할지 모른다. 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laughs> 글쎄요. 성경의 말씀이 모든 상황에 다 절대적인 진리와 가르침을 주는 거 아닙니다. 아, 디모데가 처한 공동체 안의 상황에 맞게 바울 사도가 권면을 하는 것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원칙은 있죠. 네, 원칙은 복음의 경건에 어긋나지 않은 과부를 잘 도와줘라. 뭐 이겁니다. 근데 이제 그 어떤 과부 중에서는 다시 재혼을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근데 그 당시에 재혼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스도를 배신하는 것처럼 얘기한 것은 좀 너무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예, 바울 사도도 상당히 보수적인 사람이었구나. 그 당시 문화가 그랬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여성이 불쌍한 거죠.
남자들은 얼마든지 재혼을 해도 문제가 없지만 여성들은 재혼하면 그리스도를 배신한 거라고? 요즘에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음, 교회의 구제를 이용해 먹는 과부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걸 잘 구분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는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도움만 받고 놀고 먹기 좋아하는 과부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여하튼 음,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친척들이 있고 그러면요, 그 사람들이 도와주도록 하면 좋습니다. 교회가 굳이 나서서 도와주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경제적인 것이 포함되어 있죠. 초대교회는 그야말로 빅 패밀리였고 사랑의 공동체였다는 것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오늘날의 교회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죠. 교회에 사랑이 없으면 그게 교회입니까? 가정에 사랑이 없으면 그게 가정입니까? 모든 것은 사랑으로 시작해서 사랑으로 끝납니다. 모든 문제는 사랑이 없는 것에서 시작되는 거죠. 그리고 문제 해결은 사랑이 있으면 해결되는 거죠. 그것이 인생의 진리 아니겠습니까? 과부는 과부답게 처신하시고 성도들에게 알맞게 사역을 목회자나 해야 되고, 아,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를 실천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